하지만 여러분, 깜깜한 때일수록 예술이 중요합니다. 그동안 즐거웠다.
강호야, 강호 씨, 강호야, 밖에서 기다린다니까.
같이 하자, 재밌다니까.
야, 너나 재밌을까?
선생님, 뮤직 레슨 받으러 왔습니다.
문 닫았어요.
네? 안 돼요. 뮤직 레슨 여기밖에 없단 말이에요.
강호야, 가자.
미안하지만 최소 인원 3명이에요.
한 번만요. 네, 한 번만요.
세
한 번만.
뮤직 레슨 받으러 왔습니다.
오? 세 명!
3명?
세 명! 아이, 나 최강호.
최강호, 마사오.
마사오 반갑다.
마사오? 나 간다.
아, 형.
내가 가겠어.
아,
마사오래잖아, 강호야 임마.
두 분이서 재밌게 하면 될 것
아무도 못 가! 최소 인원 3명이라고!
나 간다.
간다고 하지 마오.
내가 가겠어.
간다고 하지 마오. 날 두고 간다면 내 마음을 아프다오. 간다고 하지 마오.
쓸쓸한 밤하늘에 홀로 솟는 달같이 나만이 남아서 외로워지네.
간다고 하지 마오. 간다고 하지 마오. 날 두고 간다면 내 마음을 아프다오. 간다고 하지 마오. 자, 이번엔 코러스!
자, 마사오 그렇죠. 코러스. 자, 5, 6, 7, 8.
쓸쓸한 밤하늘에 홀로 솟는 달같이 나만이 남아서 외로워지네. 간다고 하지 마오. 간다고 하지 마오. 날 두고 간다면 내 마음을 아프다오. 간다고 하지 마오. 수업 끝!
수업은 끝이 났어요, 여러분. 아직 커튼콜이 끝이 나지 않았어요. 자, 여러분. 자, 산이요. 산이요, 일로 와. 자, 우리 또 스페셜 커튼콜 마지막 떠도는 사나이. 어떤 사나이?
떠도는 사나이.
떠도는 사나이 한번 제껴보겠습니다. 엄청나지?
엄청나다. 헤매이는 사나이,
떠도는 사나이,
햇빛 쏟아지는 지평선 바라보며 누굴 찾아서 말없이 헤매이나.
마사오!
기억해 떠도는 사나이 밤이면 밤마다 기타 치면서 사랑의 노래 들려주네. 오 사나이 떠도는 사나이 오늘도 말이 없네. 헤매는 사나이 밤이면 밤마다 기타 치면서 사랑의 노래 들려주네. 오 사나이 떠도는 사나이 오늘도 말이 없네. 헤매는 사나이 오늘도 말이 없네. 헤매는 사나이 오늘도 말이 없네. 헤매는 사나이.